마켓컬리가 먹거리로 2조를 넘겼고, 저희는 제조업체들을 모아서 그 유통 마진을 소비자들한테 돌려주면 제조업체다 보니까 가격 경쟁력도 있고 유통 마진을 돌려주니까 네트워크도 가능하게 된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저희가 네트워크를 우리나라에서 최초뿐만 아니고 전 세계 최초로 지금 이제 하게 된 겁니다.
음, 음.
우리나라에서는 합법적으로 법은 방문판매법, 후원 방문판매법, 다단계법입니다.
후원 막판. 음,
근데 사람들이 다단계란 말을 안 써요.
네,
왜 안 쓰냐면 이미지가 너무 안 좋아요.
맞아요.
예, 피라미드, 뭐 다단계 피해자, 금융 피라미드, 이게 너무, 그러니까 다단계 하는 사람들이 다단계라는 말을 안 쓰고 네트워크라고 합니다.
네,
네트워크. 근데 실질적으로는 따지고 보면 다단계예요.
똑같아요. 네,
정식 네트워크는 뭔지 아세요? 거미줄 상상을 해보세요.
네, 네트처럼.
거미줄. 거미줄처럼 주변에 쫙 퍼져나갈 수 있는 게 그게 네트워크예요. 근데 다들 보면 이게 그 네트워크 시스템을 보면 그냥 밑으로 내려가는 다단계예요. 근데 저희는 진정한 네트워크입니다. 뭐냐면 어떻게 되냐면 내가 있고 내 주변에 그냥 뭐 100명이고 1000명이고 10,000명이고 10명이고 다 그냥 이렇게 링크를 날릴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밑에 분들도 다 링크를 날릴 수 있어요. 그래서 밑에서 1대에서 9대까지 모든 일어나는 매출액의 2%를 해 넣어드리는 거예요. 근데 다른 데는 이 직급 수당을 받을 수 있는 이제 그 직급이 되려면 그거 필요해요. 뭐가 필요하냐면 어느 정도 매출액이 직급을 따기 위해서. 저희는 그런 거 없어요. 내 밑에 한 명이건 10명이건 100명이건 내가 전해서 전달해서 일어나는 매출액의 2%를 넣어드리는 겁니다.
음,
그리고 지금 이렇게 쭉 내려가면 또 이분 밑에 이분도 이 밑으로 9대까지, 이분도 이 밑에 9대까지 2%씩 다 들어오는데 이걸 시뮬레이션을 돌려봤어요. 그랬더니 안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황당한 일이 벌어지더라고요. 황당한 일. 이거 황당하다고밖에 표현할 수 없습니다. 뭐냐면 가정에서 아이들이랑 이렇게 하루에 한 달에 먹는 그 식단, 먹거리가 어느 정도나 될까요? 보통 한 30만 원에서 한 60만 원 정도 되지 않을까요?
네,
그렇죠. 근데 제가 10만 원은 장보기로 봐봤어요.
음,
지금은 저희 쇼핑몰 이렇게 들어와 보시면 그 먹거리들이 이렇게 막 이렇게 실려 있습니다. 근데 앞으로 1년에서 1년 6개월 안에 저희가 장보기 쇼핑몰이 마련이 돼요. 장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야채, 과일, 채소, 고기 뭐 다 실립니다. 10만 원 장보기만 했었을 때. 그리고 저 맨 위에 분도 그냥 많은 사람 아니면 5명한테만 링크를 날렸다고 최하 미니멈으로 보고, 그 밑에 분들도 5명으로만 이렇게 봤었을 때 이 9대까지 쭉 5명만으로 내려도 이 분들이 10만 원 장보기를 했었을 때 저 맨 위에 분한테 한 달에 2%를 줘도 얼마가 가냐면 48억이 가거든요. 더 현실적으로.
3만 원 장벽이랬다.
3만 원.
<clears throat> 제가 이 3만 원을 뽑은 이유는 대학생들한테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거 쇼핑몰에 들어와서 부담이 없는 가격이 얼마일까? 대학생들한테 한 120명한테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음,
그랬더니 3만 원을 꼽더라고요. 3만 원어치는 지금도 사서 먹고 있더라고요.
그치.
예, 편의점에서 뭐 소세지도 사 먹고요, 샌드위치도 사 먹고요, 샐러드도 사 먹고요.
어,
예, 3만 원은 부담이 없다. 3만 원으로 시뮬레이션을 내려봤습니다. <clears throat> 그랬더니 2%만 줘도 14, 그리고 10%만 줘도 예, 1억 4천, 1%만 줘도 1,400만 원이 되더라고요.
음, 음,
예, 이거에 1%만 돼도 먹거리로 지금까지 네트워크, 전 세계에서 네트워크로 먹거리만 중심으로 하는 업체는 없어요. 다들 화장품 건강식품을 시작하면서 그 안에 이제 먹거리들을 실는 거죠. 주는 예, 다 화장품 건강식품입니다. 그 이유가 먹거리로 네트워크 하기가 지금까지는 어려웠어요.
음,
왜냐하면 독점계약 해봤자 예를 들어서 화장품 건강식품은 어떤 제품을 독점계약했어요.
음,
그리고 그걸 얼마에 팔더라도 비교 대상이 없어요. 근데 먹거리는 제가 예를 들어서 사과 한 박스를 4만 원에 샀어요.
음.
그걸 제가 한 40만 원에 팔아요. 그럼 제가 뭐가 돼요? 예, 도둑놈이 되는 거죠.
도둑놈 되죠.
예, 팔 수가 없었던 거예요, 먹거리는.
그래, 맞아.
근데 마켓컬리가 먹거리로 2조를 넘겼고, 저희는 제조업체들을 모아서 그 유통 마진을 소비자들한테 돌려주면 제조업체다 보니까 가격 경쟁력도 있고 유통 마진을 돌려주니까 네트워크도 가능하게 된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저희가 네트워크를 우리나라에서 최초뿐만 아니고 전 세계 최초로 지금 이제 하게 된 겁니다.
음.
저희 회사는 홍보하기가 편해요. 뭐 MBC 뉴스, KBS, SBS, YTN, 심지어 극한직업에도 나왔어요.
네.
저희 회사가. 미드밀 화이팅!
통닭가슴살인데 그 콩크림, 크림 닭가슴살이거든요.
네. 음, 약간 부드럽네요.
예, 굉장히 부드럽게 되어 있을 거예요.
음.
저희 요 가운데는 깻잎 소시지거든요. 그것도 닭가슴살이에요.
아, 깻잎 들었네요.
네, 깻잎 들어있는 깻잎 소시지 닭가슴살.
아, 그거 틀린 거예요, 이거하고?
음, 음,
예, 달라요.
음.
아, 여기다가 다 먹어보겠는데, 여기다가 이거?
다 드셔도 돼요.
요거는요?
어?
요거는요?
이거는 스테이크인데 갈릭 스테이크.
음, 아, 갈릭.
갈릭 소스가 들어있는 스테이크.
음,
그럼 식사로 좀 되겠어요.
되게 부드럽네요.
굉장히 부드럽죠.
음, 음,
그러니까.
<laughs> 저희가 이 전자레인지 돌려도 되는데 저는 여름에 이렇게 먹는 게 촉촉하고 굉장히 부드럽게 유지가 되고 어차피 다 익혀져 있는 거거든요.
음, 음, 단백질 유지가 되니까 좀, 음,
예, 그래서 매 끼마다 한 번씩 먹어야 돼요. 단백질은 몸에 저장이 하나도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매 끼마다 먹어야 이게 단백질이 효과가, 예, 보충이 된다고.
그죠. 보충이 되고요. 요거 설명해 주세요.
요거는 깻잎 소시지고 요거는 오리지널 닭가슴살 소시지입니다.
아, 오리지널이요.
예, 한번 드셔보세요, 오리지널.
요거는 스테이크인데 자메이카 소스로 만든 자메이카 스테이크. 이것도 맛있어요.
음. 요.
요거는 콘크림 조각 닭가슴살 이렇게 잘려져서 나오는 거예요.
네.
이건 제가 잘랐고요.
네, 조그만 거랑.
예.
지금 뭔가요?
콘크림, 크림치즈, 콘크림.
음.
예. 치즈 계통은 전부 다 저희가 임실 치즈를 사용하고 있고요.
자극적이지 않고 부드럽네요.
예, 그렇죠. 이건 다 통으로 되고 얘는 이제 제일 매운 거예요, 저희.
요거는요. 음.
불닭 조각 닭가슴살.
어우, 불닭 좋아하지.
볼케이노라고 이름이.
불닭 좋아합니다.
예.
아닌데? 하나도 안 매워.
아, 그래요?
네, 임실 치즈 사업 설명하기 전에
너무 맛있는데?
매워하셔서 그런 거예요.
음.
아니,
매워요.
지금 굉장히
이름이 볼케이노.
어린애들 정도까지 맵기는
많은 분들이 시식을 하고 계세요.
맵죠?
좋아요.
아, 괜찮아요.
매워. 매콤하니 좋아요.
아,
이거 막 술안주도 괜찮겠네요.
어른 맵기는 아닌데.
예, 예, 술안주로.
음.